오므라이스를 만들기 위하여 냉장고를 뒤져보니 양파, 감자, 당근, 그리고 약간의 양송이 버섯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 재료를 가지고 오므라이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감자를 잘라줄 건데요. 감자는 더디 익는 재료이기도 하고 저는 재료들을 조금 잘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큰아이가 어렸을 때 너무 입이 짧고 편식이 심해서 야채를 먹이기 위하여 종종 오므라이스를 만들어주고는 했는데요. 아이가 밥알 하나도 붙어있지 않도록 야채를 골라내는 신묘한 재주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도저히 골라낼 수 없을 정도의 크기로 야채를 잘라 볶는 습관이 생겼는데요. 야채의 크기가 그렇게 잘다 보니 조금 더 빨리 익어서 조리하기가 더 편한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당근을 잘라줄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당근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당근은 약간만 사용할 거예요. 당근 역시 딱딱하여 쉽게 익지 않는 재료이기 때문에 감자와 비슷하게 잘게 잘라 준비해 주십시오. 양송이 버섯의 자루는 사용하셔도 상관없고 사용하지 않으셔도 상관없는데요. 저는 양송이 버섯도 조금 작은 사이즈로 잘라 주었습니다. 그러나 버섯은 조리가 되는 과정에서 부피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조금 더 크게 잘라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양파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뿌리 쪽을 붙여 놓은 채로 면으로 크기에 따라 두세 번 정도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칼집을 넣어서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뿌리 쪽이 붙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양파가 결대로 움직이지 않아서 조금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자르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계란 2개는 깨뜨려 알끈을 제거한 후에 이렇게 먼저 풀어두는데요. 밥이 볶아지는 동안 풀어놓은 계란은 좀 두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름을 두르고 팬을 달궈주도록 하겠습니다. 팬이 달궈지는 동안 기다렸다가 뜨겁게 달아오르면 상대적으로 딱딱하여 더디 익는 감자와 당근을 먼저 넣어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자를 때도 말씀드렸지만 재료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딱딱한 재료라고 할지라도 2, 3분 정도 볶아주시면 충분히 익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양파를 넣어 함께 볶아주세요. 그리고 버섯을 넣어 볶아주시는데요. 양파와 버섯은 살짝만 익어도 되기 때문에 오래 볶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요때 재료들 위로 약간의 소금 간을 해줍니다.
잠시 볶아준 후에 밥을 넣고 함께 볶아주시는데요. 이때 밥 위로 분량의 소금 간을 해줍니다. 그리고 볶아놓은 야채와 밥이 섞이도록 골고루 잘 비비듯이 볶아주세요. 어느 정도 밥과 볶아놓은 야채가 골고루 섞였다고 생각이 되시면 맛을 한번 보시고 간이 약하다고 생각되시면 이때 소금 약간을 애드해 줍니다. 짜기는 사람들마다 입맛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맛을 보시고 제가 제시해드린 소금의 양에서 가감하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밥을 다 볶아 주었으면 이번에는 계란을 부쳐 줄 건데요. 계란을 부칠 팬에는 기름이 흥건하지 않은 것이 좋기 때문에 키친타올을 이용하여 바닥에 코팅이 되는 정도까지만 기름을 묻혀주신 후에 계란을 부쳐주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은 약한 불에서 부드럽게 익을 수 있도록 구워줄게요. 계란까지 다 부쳐주었으면 그릇에 밥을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양의 밥을 그릇에 옮겨 담은 후에 부드럽게 익은 계란을 밥 위로 덮어줍니다. 계란의 가장자리도 밥 안쪽으로 잘 여며주시고요.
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도록 케첩으로 그림을 좀 그려주려고 하는데요. 사실 오늘 계란을 부칠 때 기름 양이 살짝 많았어요. 그래서 케첩으로 그린 그림이 자꾸만 미끄러지네요. 그렇지만 이렇게 사람 얼굴까지 그려주고 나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해요. 자, 웃는 얼굴에 머리카락도 그려줄게요.